지나온 삶을 후회하지 않는 마음. 가끔은 문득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마음을 건드리거나 조용한 밤에 창밖으로 스치는 바람 한 줄기에 그리움과 미련이 함께 일어나기도 하지요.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나는 달라졌을까? 조금만 더 용기를 냈더라면, 조금만 더 따뜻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우리는 그렇게 지나간 시간을 되돌아보며 스스로를 다그치기도 하고 때로는 미소 지으며 그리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흘러간 물은 다시 길을 묻지 않는다. 그 말처럼 인생이란 흘러가는 강물과 같습니다. 물은 거꾸로 흐르지 않고 다만 흘러가며 자신을 맑히고 넓히고 깊어질 뿐입니다. 후회 없는 삶이란 흔적 없는 삶이 아닙니다. 상처도 있고 눈물도 있고 때로는 부끄러웠던 기억도 있지만 그 모든 것이 나라는 이름의 강을 만들었습니다. 후회를 멈춘다는 건 과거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때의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그 시절의 나 또한 지금의 나처럼 최선을 다해 살았던 사람이라는 걸 잊지 않는 것, 그게 바로 자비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나온 삶을 후회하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은 어떻게 피어나는 걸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는 과거의 나를 미워하지 않고 현재의 나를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 그 해답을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함께 찾아가 봅시다. 지나온 길 위에 머물던 후회가 조금은 가벼워지고 그 자리에 감사와 평화가 머물 수 있도록요. 후회의 뿌리를 들여다보다. 후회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것은 특별히 잘못된 마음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는 마음의 그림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일에 매이면 괴로움이 생기고 현재의 일에 머물면 평안이 머문다. 우리는 그 단순한 진리를 알면서도 자꾸만 과거를 향해 마음을 돌립니다.
그때 그 일, 그때의 말, 이미 끝난 장면을 마음속에서 수백 번 되감으며 스스로를 괴롭히지요. 왜 우리는 그토록 후회를 쉽게 놓지 못할까요? 그것은 지금의 나가 그때의 나를 심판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나는 그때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선택이 미숙해 보이고 그때의 말이 부족하게 들립니다. 그러나 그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 시절의 나는 그 시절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그 시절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살았을 뿐입니다. 그때는 그게 전부였고 그만큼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나는 그때의 나를 꾸짖습니다. 왜 그렇게밖에 못했어? 조금만 더 참았으면 됐잖아. 그 말을 왜 했을까? 그 말들은 사실 나를 향한 꾸짖음이 아니라 나를 향한 그리움입니다. 그때로 돌아가 그때의 나를 더 잘 감싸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후회의 뿌리는 미움이 아니라 애씀입니다. 자바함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과거를 책망하지 않는다. 그는 다만 배움으로써 자신을 고요하게 한다. 그 말처럼 후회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니라 그로부터 배우는 일입니다. 후회가 없는 삶은 없습니다. 다만 그 후회를 바라보는 태도가 다를 뿐입니다. 어떤 이는 후회에 매달려 끝없이 자책하며 괴로워하고 또 어떤 이는 그 후회를 품어 자신을 성장시키는 밑거름으로 삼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중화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붙잡지 말고 미래를 탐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알아차릴 때 그대는 평안을 얻으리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를 살펴보세요. 혹시 아직도 과거의 한 장면에 갇혀 있지 않나요? 이미 흘러간 그날의 일에 아직도 마음을 쥐고 있지는 않나요? 그 마음을 부드럽게 놓아보세요. 그때의 당신이 있었기에 지금의 당신이 있습니다. 그때의 실수, 그때의 서툼이 당신을 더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후회는 결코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마음이 자라나는 신호입니다. 이해하고 배우고 다시 시작하려는 마음이 그 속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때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그때의 나는 나름대로 잘했어.
그 한마디가 당신의 후회를 고요히 감싸줄 것입니다. 실수조차 나의 스승이다. 살다 보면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 실수의 순간은 늘 마음을 아프게 하지요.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 문득 떠오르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때의 말, 그때의 행동, 돌이킬 수 없는 그 순간이 마음을 찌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넘어짐 속에서 배움을 찾는다. 실수란 어리석음의 표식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가는 이정표입니다. 넘어지지 않았다면 다시 일어서는 법도 배우지 못했을 것입니다. 인생의 길 위에서 우리는 수없이 비틀거리고 넘어집니다. 그때마다 스스로를 나무라며 왜 나는 늘 이 모양일까라고 자책하지만 그 순간이야말로 삶이 우리에게 건네는 가장 깊은 가르침의 시간입니다. 실수는 나를 낮추고 겸손하게 합니다. 완벽함을 내려놓고 인간으로서의 연약함을 받아들이게 합니다. 그 순간 비로소 마음은 부드러워지고 타인을 이해하는 폭도 넓어집니다. 증이라 함경에는 이렇게 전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실수를 두려워하고 지혜로운 자는 실수로부터 배우기를 즐거워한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실수가 아니라 실수 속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한 번의 실수로 관계가 틀어지고 한순간의 말로 상처를 주었을지라도 그 경험을 통해 나의 말이, 나의 행동이 누군가의 마음에 어떤 파문을 남기는지를 깨닫게 된다면 그 실수는 이미 스승이 됩니다. 실수는 우리를 단련시키는 불의 도가니입니다. 뜨겁고 고통스럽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마음의 불순물을 태워내고 조금 더 맑고 단단한 존재로 다시 태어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이는 결코 남을 용서할 수 없다. 우리는 실수를 하면 가장 먼저 자신을 미워합니다. 그 미움은 깊은 후회로 번지고 결국 스스로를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그러나 자신을 용서하는 순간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그 문을 통해 타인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용서는 자기 연민이 아니라 성숙한 자비의 표현입니다. 실수를 통해 배우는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안다고 해서 자신을 낮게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부족함 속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당신이 지나온 길에도 분명 그런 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건 끝이야 라고 생각했던 일이 시간이 지나보니 가장 큰 전환점이 되어 있었던 일. 그 모든 실수가 당신을 이 자리로 이끌어온 선한 인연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의 부족함이 아니라 당신이 여전히 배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부처님은 자타카에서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사람은 실수 속에서 자신을 본다. 그것을 본 자는 이미 깨달음의 문턱에 선 자이다. 넘어진 자리에서 고개를 들어보세요. 거기엔 당신의 배움이 피어나 있습니다. 그 자리가 바로 당신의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잘 살아왔다라는 마음의 힘. 어느 날 문득 길을 걷다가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을 바라보면 세월이 참 많이 흘렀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몰랐던 주름이 하나둘 늘어나고 눈가에는 피곤함과 함께 온기의 흔적이 묻어 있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마음이 스칩니다. 그래도 나는 참 열심히 살아왔구나. 이 한마디 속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수많은 시간의 무게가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앙구따라니까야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행한 선한 일로 스스로를 위로한다. 이 말씀은 선행의 결과로 얻는 복이 아니라 그 마음의 흔적 자체가 이미 평화라는 뜻입니다. 후회 없는 삶은 모든 일을 완벽히 해낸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실수도 있었고 때로는 포기했던 날도 있었지만 그 속에서도 꾸준히 버티고 끝내 꺾이지 않았던 사람의 것입니다. 당신이 걸어온 그 길 위에 작은 선의 발자국이 남아있다면 당신은 이미 잘 살아온 사람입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넸던 순간, 혼자서도 묵묵히 하루를 견뎠던 시간, 그 모든 게 당신의 삶을 지탱해온 빛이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잘 살아왔다는 말을 남의 평가로 확인하려 합니다. 누가 나를 인정해주면 안심하고 누가 무시하면 흔들립니다. 하지만 진짜 평화는 타인의 말이 아니라 내 마음속의 목소리에서 나옵니다. 나는 나답게 살아왔다. 이 한마디는 세상의 어떤 칭찬보다 강한 힘을 지닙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이긴 자야말로 가장 위대한 승리자이다.
남과 비교하며 얻는 만족은 잠시지만 스스로를 믿고 지켜낸 마음은 평생의 등불이 됩니다. 삶은 늘 누군가와 경쟁하며 나아가는 여정이 아닙니다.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하루를 정성껏 살아내는 일입니다. 그 속에서 당신은 이미 수많은 순간을 이겨왔습니다. 때로는 눈물을 삼키며, 때로는 말없이 참고 견디며, 그 모든 날들이 쌓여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나는 잘 살아왔다. 이 말은 자만이 아니라 자기 연민이 아니라 자기 수용의 선언입니다. 나의 상처도 실패도 외로움도 모두 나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용기. 그 용기에서 진짜 평화가 자라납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이해할 수 있었던 것도, 남의 아픔을 알아차릴 수 있었던 것도 결국 당신이 그만큼의 아픔을 지나왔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견뎌낸 시간만큼 다른 이의 슬픔을 보듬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모든 시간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루의 끝자락에서 당신이 스스로에게 미소 지을 수 있다면 그 미소 하나로 충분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그대 자신에게 평화를 준다면 세상 그 누구도 그 평화를 흔들 수 없다. 그렇습니다. 잘 살아왔다는 마음은 외부의 평가가 아닌 내면의 깨달음에서 옵니다. 그 깨달음이 자리할 때 비로소 마음은 고요해지고 삶은 평화로워집니다. 후회 대신 감사로 채우다. 후회는 마음을 가라앉히지만 감사는 마음을 들어올립니다. 같은 일을 두고도 어떤 이는 후회를 하고 또 어떤 이는 감사를 느낍니다. 둘의 차이는 무엇을 잃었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보았는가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증이라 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복의 문을 연다. 감사는 특별한 사람이 하는 수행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감사의 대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숨을 쉴 수 있다는 사실, 누군가와 말을 나눌 수 있다는 일상, 그리고 오늘 하루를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이미 감사의 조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무엇이 부족한가에만 시선을 둡니다. 그렇게 하면 마음은 곧장 후회로 흐릅니다. 그러나 무엇이 남아있는가를 바라보면 그 순간 마음은 감사로 채워집니다.
법구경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족을 아는 이는 이미 부유한 사람이다. 감사는 외부에서 오는 선물이 아니라 내 안에서 피어나는 평화의 꽃입니다. 후회를 멈추는 가장 빠른 길은 감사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때의 상처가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고, 그때의 실수가 있었기에 지금의 배움이 있습니다. 만약 인생이 늘 뜻대로만 흘렀다면 우리는 성장의 기회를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삶이 나에게 준 모든 일은 결국 나를 단단히 세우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감사의 눈으로 보면 과거의 모든 장면이 다르게 보입니다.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조차 나에게 인내와 이해를 가르친 스승이 됩니다. 잃어버린 시간처럼 느꼈던 날들도 사실은 나를 돌아보게 만든 수행의 시간이었다는 걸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원망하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그대의 복이 머물기 시작한다. 후회는 원망과 함께 머물고 감사는 자비와 함께 피어납니다. 감사를 배우면 세상을 탓하던 마음이 멈추고 그 자리에 이해가 자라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깨닫습니다. 모든 인연에는 이유가 있었다는 것을. 그 인연이 나를 웃게 하든 울게 하든 그 모든 것은 결국 내가 성장하기 위한 씨앗이었습니다. 감사는 세상과 화해하는 언어입니다. 감사를 말하는 순간 세상은 내게 더 이상 적이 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스승이 되고 모든 일이 기도가 됩니다. 오늘 하루 잠시 눈을 감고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그 모든 일이 나에게 와줘서 고맙다. 그 아픔이 나를 깨닫게 해줘서 고맙다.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 그 한마디가 마음의 파동을 바꿉니다. 그것이 바로 후회에서 감사로 나아가는 수행입니다. 감사하는 순간 당신의 마음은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은 이미 자유로워집니다. 지금 이 순간 후회하지 않기 위해 후회 없는 삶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더 잘해야지. 하지만 나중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은 늘 지금을 놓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어제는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오늘 이 순간이 그대의 삶이다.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과거를 반복해서 떠올리는 대신 현재의 한순간 한순간에 마음을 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신이 누군가에게 건네는 말, 지금 당신이 마음속으로 품는 생각, 그 하나하나가 모두 미래의 당신이 돌아보게 될 장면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면 미래의 당신은 그 장면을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후회는 멈춘 마음에서 생기고 평화는 깨어있는 마음에서 자랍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지금 여기의 중요성을 수없이 강조하셨습니다. 중화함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머무는 곳이 그대의 세상이다. 과거에 머물면 괴로움이, 현재에 머물면 평안이 머무나니. 현재에 머무는 마음이란 단순히 오늘을 즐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건 의식적으로 지금을 알아차리는 일입니다. 숨을 쉴 때 지금 내가 숨 쉬고 있구나. 그 사실을 자각하는 것, 그것이 수행의 시작입니다. 사람의 하루는 작지만 그 안에는 무수한 선택이 숨어 있습니다. 친절을 택할 것인가, 무심함을 택할 것인가, 탓할 것인가, 이해할 것인가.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 우리의 인생이 됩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 마음을 살피는 일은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위대한 수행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행한 선은 내일의 빛이 된다. 이 말은 우리가 오늘 짓는 마음이 미래의 나를 비추는 등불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후회하지 않으려면 매일 그 등불을 켜야 합니다. 말 한마디를 할 때 그 말이 누군가의 마음에 복이 될 수 있는가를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그 작은 마음 챙김이 당신의 내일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마칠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오늘도 최선을 다했어. 완벽하진 않아도 진심이었어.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내일을 밝히는 가장 큰 등불이 될 것입니다.
후회하지 않는 삶은 완벽한 삶이 아닙니다. 그건 언제나 진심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삶입니다. 넘어질 수도 있고 흔들릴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도 다시 일어서려는 마음이 있다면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삶이란 결국 수많은 후회와 선택의 순간을 지나 조금씩 자신을 닮아가는 여정입니다. 그 여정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잘해야 한다는 완벽함이 아니라 진심으로 살아야 한다는 다짐입니다. 오늘의 진심이 내일의 평화로 이어집니다. 오늘 하루 잠시 고요히 숨을 들이쉬며 마음에 새겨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이 순간이 곧 나의 인생이다. 그 깨달음이 자리하는 순간 당신의 삶은 이미 후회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지나온 삶을 후회하지 않는 마음. 오늘 우리는 지나온 삶을 후회하지 않는 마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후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그림자이지만 그 그림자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삶의 빛깔은 달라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일에 머물지 말고 오지 않은 일에 마음을 두지 말며 지금 이 순간을 밝게 살아가라. 그 말씀은 과거를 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때의 나를 미워하지 말고 그때의 나를 이해하라는 뜻입니다. 그 이해가 자비가 되고 그 자비가 평화를 만듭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후회로 여겼던 많은 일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모두 하나의 인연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인연 속에서 우리는 울었고 웃었고 배웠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모여 지금의 나를 완성시켰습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나는 잘 살아왔다. 부족했지만 진심이었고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섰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삶을 따뜻하게 품어줄 것입니다. 후회하지 않는 삶이란 실수가 없는 삶이 아니라 배우고 이해하고 용서할 줄 아는 삶입니다. 그렇게 한 걸음씩 마음을 닦아가다 보면 어느새 삶은 조용한 감사로 채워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끝에서 잠시 눈을 감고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이 삶에 와줘서 고맙다. 지금의 나로 살아서 고맙다. 그 마음이 바로 후회 없는 인생의 시작입니다.